특화된 글로벌 교육으로 해외 취업 일 등 자리를 놓치지 않는 학교가 있다. 국내 유일의 해외 취업 전담부서를 보유한 글로벌 리더 양성소. 세계로 뻗어나가는 글로벌 전문대학 백석문화대학교를 소개합니다. 국경 너머 해외로 진출한다. 해외 취업 넘버원을 자랑하는 이곳의 비결은 무엇인지 오늘 눈 크게 뜨고 함께 살펴보시죠. 선반마다 가득한 술. 꼼꼼하게 병을 들어 살펴보는 오늘의 주인공. 바로 글로벌 외식 관광학부 이 학년 이한석 학생입니다. 백석문화대학교가 자랑하는 실력자 한번 만나보시죠. 거침없이 선반의 병들을 꺼내드는 주인공. 에? 그런데 한 병이 아니다. 담고 담고 또 담는다. 상자 가득 채워진 술병들. 이거 설마 다 마시는 건 아니지요? 도대체 뭐에 쓰는 술입니까?
지금 제가 들고 있는 거는 리큐르 종으로 증류주를 조금 희석해서 만든 거거든요. 대회 준비 때문에 지금 저희가 사용할, 사용할 술들을 지금 찾고 다 꺼내고 있는 중이에요.
아하, 대회 준비용 술이구나. 너무 많아서 오해할 뻔했잖아요. 꼼꼼하게 리큐르 상태를 확인하고 향까지 체크하는데 드디어 결정했는지 가득 찬 상자 안고 출동. 이 많은 병들을 들고 거침없이 쭉쭉 걸어가는 주인공. 힘이 장사네 장사. 드디어 열심히 들고 온 병들을 쫙 세팅하고 연습 준비에 돌입하는데 칵테일 제조 시작합니다. 섞고 섞고 또 섞고 조금씩 완성되는 주인공의 칵테일. 어허라, 이것이 바로 땀과 열정이 담긴 칵테일이구나. 대회를 앞두고 밤낮 없이 연습하고 있다는 이한석 학생. 알고 보니 우리 주인공 칵테일에만 재능이 있는 게 아니라 한식에 양식에 일식에 제과 제빵까지 섭렵한 무시무시한 노력파 능력자. 아니, 어린 나이에 웬 자격증이 이렇게나 많나요? 능숙한 손길로 이번 대회에서 만들 칵테일을 시도해보는데 세상에 없던 새로운 칵테일을 보여주겠다. 흔들고 흔들고 과연 어떤 칵테일이 탄생할지 기대가 큽니다.
이번에 창작 메뉴로 만들어 봤는데요. 이름은 차도녀입니다. 푸른색 계열의 술과 붉은색 계열의 술처럼 어, 겉과 속이 조금 달라 보여서 차도녀의 이미지랑 좀 비슷할 것 같아서 이름을 저렇게 지었어요.
향부터 맛까지 꼼꼼하게 체크하며 회심의 도전작을 맛보는 이한석 학생. 이번 대회 우승자 예약이요.
대회 준비 바쁘다는 주인공, 이번엔 어디로 가나요?
안녕하세요.
어, 어서 와요, 선생님. 거기 앉으세요.
네.
이한석 학생이 찾은 곳은 바로 백석 글로벌 프론티어 센터. 국내 유일의 해외 취업 전담 부서입니다.
세 번째 길라잡이 여기가 국내
이곳에서는 국가별 책임 교수제를 운영해 글로벌 인재를 취업시키고 있다는데요.
라운지. 그죠? 이게 세계적인 그룹이야.
제가 여기 홍콩으로 가게 되면은 어느 부서든 제가 할 수 있는 부분에 있어서 이제 제 직무를 맡을, 맡아서 할 수 있는 거예요.
음. 해외 산업체의 특징은 그들이 사람을 뽑을 때 어, 자기네 회사마다 정체성이 있으니까 보는 관점이 있더라고.
네. 네, 네,
여기도 서비스업이니까. 근데 네가 가장 좋은 방법은 이력서 쓸 때 아니면 자기소개 쓸 때 지원부서 좀 써주는 게 좋아요.
네.
어떤 쪽 직무를 하고 싶다.
음, 네.
우리 백석문화대학이 어, 해외 취업에 굉장히 어, 선두주자로서 지금 자리매김하고 있는데요. 이천육 년도부터 현재까지는 막 육백삼십 명 정도로 국내에서 가장 많은 해외 취업자를 배출하는 후배들한테도 카톡 연락해서 어떤 전 현황인지, 너 어디 와라, 뭐 이런 등등의 정보를 서로 공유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얘기는 아마 현재 근무하는 학생들이 만족도가 높아서 서로 그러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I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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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Yeah, Ellen, hi, nice to meet you too. How many guests from Korea do you get?
글로벌 인재를 키워내는 만큼 해외 면접관을 만족하게 하는 유창한 영어 인터뷰 실력은 기본이죠. 백석문화대학교가 해외 취업 일 위 대학이 될 수 있었던 것은 바로 엔씨에스 기반의 교육 덕분이라는데요. 해외 산업체 맞춤형 교육 프로그램은 현지 산업 현장 중심으로 개발 운영되고 있다고 합니다. 인재를 키우는 백석문화대학교의 특성화 교육은 뭘까 궁금해지는데요. 대부분이 해외 셰프로 취업한다는 글로벌 외식 관광학부를 비롯해 많은 학과들이 해외 취업률 전국 일 위를 자랑하죠. 최신 기자재를 바탕으로 현장 중심 교육을 진행하는 치위생과도 있습니다. 신입생이 목표 산업체를 결정하고 그에 맞는 엔씨에스 직무교육을 통해 맞춤형 취업률 백 퍼센트를 달성하는 비씨유 오메가 프로젝트. 제과 제빵과에서는 직접 만든 빵을 판매하는 실무 경험을 쌓기도 합니다. 갓 구워낸 빵 상태 한번 볼까요? 따끈따끈한 빵. 오동통한 모습에 군침이 절로 날 정도입니다. 이 정도면 백 점 만점 받을 만한데 교수님 평가는 과연 어떨지 긴장되는 순간입니다.
매의 눈으로 요리조리 속살까지 꼼꼼하게 살펴보는 교수님. 평가를 기다리는 마음은 두근 반 세근 반.
밀가루가 있는데 너무 덜 섞다 보니까 이게 문제가 생기는 거지. 이게 여기도 보면 반죽이 안 섞여서 이렇게 구멍이 생겨 이렇게.
이렇게 배우고 실력을 키워가는 거죠. 아니 그런데 학교에 웬 카페? 알고 보니 제과 제빵과에서 만든 빵을 직접 판매하는 베이커리 카페라고 합니다. 제과 제빵에서부터 판매 마케팅까지 직접 만들고 판매하는 방식을 배워보는 실습의 장이라고 할 수 있죠.
여기는 이제 우리 학교에서 운영하는 어, 학교 기업 베이커리 카페인데 수업과 연계해서 빵을 직접 만들어서 우리 학생들에게 또 판매도 하고 있는 그런 공간입니다.
내가 직접 만든 빵이 팔려 사람들이 맛있게 먹는 모습을 보는 기쁨. 이런 게 바로 배우는 즐거움에 능력을 키우는 보람. 두 가지를 함께 배우는 일석이조 효과 아닐까요? 항공 서비스과 수업에서도 현장 실무 능력을 키우기 위해 영어 실습이 기본이죠.
Please fasten your seatbelt for your safety. The most important thing we learn here is foreign language relating to airline service.
네, 손님 좌석 이쪽이십니다. 예, 손님 탑승권입니다. 그냥 자연스럽게 하시면 돼요. 이렇게. 예.
직무 능력 향상을 위해서 엔씨에스 기반 현장 실습을 실시하는 백석문화대학교. 탄탄한 교육 시스템이 빛을 발합니다. 이곳은 스마트폰 미디어 학부 수업이 한창인데요.
화면을 구성했습니다. 그리고 시작을 누르게 되면 지피에스 센서를 받아와서 자기가 이제 걸어온 거리의 속도랑 그리고 최대 속도 그리고 평균 속도를 보여주고요.
직접 스마트폰 어플을 개발하고 발표하는 학생들.
앱을 실행하고 나서 엔씨에스에서 연계가 돼가지고 학교랑 협약이 맺어있는 중소기업에 취업을 하게 되었는데, 이제 현장에 나가면 바로 일하기 때문에 이제 뒤처지지 않기 위해서 이제 미리 학교에서 공부를 하고서 회사에 들어가면 이제 부족함 없이 같이 협업도 할 수 있기 때문에.
기업 입장에서는 학생이 기업에 필요한 교육 내용을 미리 배웠기 때문에 채용 시 바로 현장에 투입될 수 있어 중소기업의 인력난 해소에 도움이 됩니다. 또한 직무에 맞는 재교육을 할 필요가 없어 경제적으로도 이익이 되죠. 한편 학생은 본인이 취업하고자 하는 기업을 미리 선택해서 취업에 대한 어려움을 해결하고 현장에 바로 투입돼 일할 수 있다는 장점도 있습니다.
환자분, 환자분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수술 부위 말고 다른 데 아픈 곳 있으세요?
아, 모르겠어요. 배가 너무 아파.
배가 너무 아프세요?
시뮬레이션 실습실을 통해서 현장과 유사한 환경을 마련해 실무 능력을 키우는 수업들이 진행됩니다. 치위생과도 마찬가지. 현장감을 키우기 위한 실무 중심의 수업을 하고 있습니다.
치과위생사는 보통 취업을 하게 되면 실무에 많이 종사하기 때문에 이런 실습을 통해서 실무를 적응해서 가면 바로 할 수 있으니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교육이.
최첨단 기자재를 통해서 직무 능력에 맞춘 수업을 하는 백석문화대학교.
혹시 여기서 이제 여기서 이제 시표가 움직일 건데 여기서 혹시 흐려지는 점 있으면 말씀해 주세요.
네. 음, 잘 보여요.
지금 잘 보이세요? 지금은 어떠세요?
엔씨에스 직무중심 교육과정 운영과 더불어 캡스톤 디자인 교과목 운영, 전공 창의성을 키우는 수업도 하고 있습니다.
아동 미술 그리고 캡스톤 디자인 교재 교구를 만들어서 매년 작품 전시회를 열어 다양하게 참여할 수 있도록 교재 교구를 만드는 게 저희의 목표입니다.
직무 능력 향상을 위한 다양한 교육 시스템. 또 뭐가 있는지 살펴볼까요? 이곳은 디자인학부가 주최한 캡스톤 디자인 형상 전시회장인데요. 학생들이 직접 만든 아이디어 넘치는 제품들이 가득합니다. 실무 능력을 겸비한 글로벌 인재를 키워내는 백석문화대학교의 힘이 느껴지시죠? 이처럼 백석문화대학교 학생들은 실무 능력뿐만이 아니라 창의성은 물론 인성까지 겸비한 인재로 자라나고 있습니다. 적성을 찾고 능력을 키우며 내일을 향해 달려가는 백석문화대학교의 학생들. 미래 인재들이 바로 이곳에 있습니다.
우리 백석문화대학교는 특성화 사업을 통해 세계 최고 수준의 전문 직업교육을 실시함으로써 기독교 대학의 글로벌 리더로 우뚝 서겠습니다.
손님 좌석은 이쪽이십니다.
전문대학교 해외 취업률 전국 일 위에 빛나는 학교. 거침없이 세계로 취업하는 백석문화대학교의 성장을 응원합니다.
그날이 내게로 온 거야.